네, 유아교육과의 박신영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 학과장 박신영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뭐든지 답변하실 준비 되셨나요?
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교수님 첫 번째 공통 질문입니다. 유아교육과의 취업, 취업 분야 및 전망은 어떻게 보나요?
네. 저희 유아교육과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유아교육과는 유치원 교사가 되기 위해서 그런 이제 교원을 양성을 하는 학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먼저 많이 하는 취업처가 유치원이 되겠고요. 그리고 동시에 교-, 보육교사, 어린이집 교사가 될 수 있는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어서, 어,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은 한 이후에 어린이집으로 취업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어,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학생이 많이 있다고 하네요. 만약에 있다면 이런 지원도 혹시 해주시나요?
어, 저희가, 어, 임용, 작년까지 임용고시 동아리라고 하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거 너무 임용고시에만 집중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광범위하게 임용고시를 비롯해서 교사가 되기 위한 다른 역량들을 함께, 어, 지원하고자 하는 동아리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티처 챌린저스라고. 더 멋있어지지 않았나요?
오, 멋있는데요?
어. 네, 그래서 임용고시라고 하는 것이 특별히 그 시험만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요. 유아교육 과정, 유-, 유아교육과에 들어오셔서 학과에서 하는 교육 과정들을 잘 따라오시다 보면 그것들이 다 바탕이 돼서, 어, 임용시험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공 공부 한 개 하면서 임용고시에 대한 정보 나누면서 그렇게 학과를 생활, 학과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유아교육과가 삼 년제 과정이던데 사 년제 학사 과정도 있을까요?
네, 저희 사 년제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제를 마치고 졸업을 하면 이제 준학사 학위를 취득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제 다시 일 년의 과정, 심화 과정을 거쳐서, 어, 학사 학위를 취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삼 학년 학생들이 졸업을 하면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으로 많이 취업을 하기도 하지만 저희과 학생 같은 경우는 전공 심화 과정으로 바로 이제 진학을 해서 일 년간의 어, 공-, 학업을 더 이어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 사 학년 학사학위 과정은 반드시 삼 학년 마치자마자 바로 가야 되는 건 아니고 현장에 있다가 일을 하다가 아, 내가 조금 더 새로운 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들어오기도 해요. 그래서 그 시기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모두에게 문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학과 전공 취득 자격증은 어떤 게 있고 추가적으로 취득하면 어떤 자격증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기본적으로 유아교육과는 유치원 교사, 유치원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을 졸업하시면서 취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거의 다 취, 취득을 하고 있는데 모두에게 다 주는 건 아닙니다. 성적 기준이 있고요. 그다음에 들어야 하는 교과목을 이제 교육부에서 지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의 그 충족 조건을 다 갖추었을 때 시험을 보지 않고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어린이집 교사 자격증도 마찬가지로 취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과목, 그다음에 성적 기준 이런 것들을 하고 어, 충족을 하고 그다음 실습 다녀온 다음에 어, 보육교사 자격증 이 급을 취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요 두 가지 자격증은 다 취득을 하고 졸업을 하고 있고요. 이 자격증이 있어야지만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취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취직을, 취득을 해야 되는 어, 자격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거 이외의 자격증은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러한 자격증 과정을 요청해 주, 그러니까 개설해 주세요 요청을 하면 저희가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개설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우쿨렐레라고 조그만한 기타 있죠.
음, 이렇게.
그, 자, 그 지도자 자격증 반을 개설을 해서 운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쿨렐레 자격증이라던가 아니면은 저희 유아교육과에 들어오는 학생들이 심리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심리치료라던가 상담 같은 것들을 이제 개인적으로 어, 신청을 해서 들어서 자격증을 따기도 하고, 실기적인 저 부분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뭐 동화 구연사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만들기, 종이 접기 이런 자격증을 취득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있어야 꼭 취득할, 자, 취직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혹시 면접 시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유아교육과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관심과 그다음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적성적인 부분이 좀 드러나게 되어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성이 꼭 적성이 맞아야지만 반드시 유아교육과에서 다닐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들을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런 분야에 대한 관심과 적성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거고, 기본적으로 그다음 태도, 내가 얼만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학업에 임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예상 질문을 먼저 드리는 이유는 예상을 해서 미리 좀 준비를 해보세요 라고 하는 의미로 드리는 거겠죠. 그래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한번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한번 자, 글로 한번 써보시고 미리 좀 읊어보시면서 내 시간을 충분히 삼 분을 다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좀 익숙해지시면 너무 이렇게 외워서 얘기하는 티가 나지 않게 조금 자연스럽게 얘기하시는 게 뭐 그런 태도라던가 아니면 관심사 이런 것들을 드러내는 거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다고 어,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외워서라도 좀 어, 내가 이만큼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필을 해서 준비한 것들을 잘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도 교수님께서 학생들 면접 보러 올 때 편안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겠습니다.
네, 유아교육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